모든 역사는 한 장의 사진으로 남는다.
뉴스로 추억을 소환하는 레트로 감성 라떼 맛집.
뉴스와 함께 세상 모든 것의 역사를 알아보는 시간.
인생이 뉴스다. 우리의 인생 사진을 만나볼 수 있는 유튜브 사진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여기는
라떼 월드.
라떼월드.
아, 깔끔하게 시작했습니다.
와,
예, 제가
네.
맞습니다.
지난주에 한번 해보고 나서 아, 이렇게 하면 화음이 더 잘 잡히겠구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이야.
이야,
제가 요즘에 계속 이 저음 담당하고 있거든요.
저도.
네.
저는 메조.
아, 맵소.
제가
아, 메조.
맵소.
제가 1년 중에 그 목 상태가 좋은 게 딱 3개월밖에 없는데 그 좋은 개월수 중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이에요, 지금.
네.
네.
지금 많이 써먹어야 돼요.
네,
맞아, 맞아, 맞아.
네.
적기예요.
맞아요.
<laughs> 자, 뉴튜브 사진관에서는 주로 추억이 담긴 과거 뉴스를 소개하잖아요.
네.
그런데 사실 요즘 뉴스를 틀면 기분 좋은 소식보다는 걱정스럽고 안타까운 소식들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사건 사고가 많은 건지 어쩔 때는 괴로워서 뉴스를 보고 싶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함께 슬퍼하고 또 경각심도 갖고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뉴스를 꼭 챙겨보게 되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여러 프로그램에 경찰분이시나 아니면 변호사, 프로파일러 같은 분들이 출연하셔가지고 뉴스에 나왔던 그런 사건들을 다시 이야기하면서 그 뒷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그런 프로그램이 많잖아요.
맞아요.
여러 각도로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네.
맞습니다.
이렇게 같은 사건, 사고가 또다시 발생하지 않게 하려면 사건의 원인을 명확히 밝히는 과학수사가 꼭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한 영화 살인의 추억을 보면요.
아.
시대가 90년대 초거든요.
맞아요.
그때만 해도 우리나라의 과학수사력이 미진해서 그 눈앞에서 범인을 풀어줘야 했잖아요. 거기서
맞아요.
밥은 먹고 다니냐? 딱
아,
아.
그러니까 콩밥을 먹여도 시원찮은데 지금은 절대 그럴 일은 없겠죠.
그니까.
이게 얘가 범인인데
그럼요.
아,
증거가 없어서
음.
그걸
풀어줘야 될 때.
눈앞에서 놓치는 거야.
풀어줘야 되는 그 입장이야.
아, 영원히 미제 사건으로 남을 줄 알았던 그 화성 연쇄살인 사건은 33년 뒤인 2019년에야 과학수사 기법을 통해서 진범을 잡았습니다.
아,
네.
네.
다행이네.
그만큼 우리나라의 과학수사력이 크게 발전했다는 뜻이기도 하죠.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주제는 바로 과학수사의 역사입니다. 흥미진진한 내용이 가득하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하시고 잘 따라오세요. VCR
사진.
왜 온 것이냐?
불량응개가 다시 나타났어요. 사태 심각성을 모르시죠 지금?
불량응개가 화폐 질서를 혼란케 하며 없는 자들의 배고픔은 10갑절, 아니 100갑절은 되겠지.
그렇게 잘하는 양반이 이렇게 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아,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사건을 해결하는 탐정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였죠.
맞아요. 이 시리즈마다 재밌고 독특한 방식의 수사 기법이 나와가지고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안 좋아 보이는데
아, 괜찮다. 내 몸 내가 잘한다.
아무것도 모르시는 것 같아서.
그 괜찮대도 자꾸 니놈이야.
아니, 그런데 실제로도 이 조선시대 과학수사가 있었을까요?
네.
그럼요. 있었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과학수사의 역사가 생각보다 오래됐거든요.
어.
당시에는 어떤 방식의 과학수사가 이루어졌는지 궁금하시죠?
네.
네.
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우리나라에서 사용한 최초의 법의학서는 중국 원나라의 왕여라는 사람이 지은 무원록으로 전해지며 이를 바탕으로 15세기 초 조선의 실정에 맞게 개정한 신주 무원록을 간행하여 관리들의 필독 수사지침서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무원록 시리즈에는 오늘날에도 유효한 수사기법이 상당수 수록되어 있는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살인 현장에서 흉기로 의심되는 칼을 발견했으나 범행의 흔적을 찾을 수 없을 때에는 칼을 숯불에 달군 뒤 식초로 칼을 씻는다. 선명한 핏자국이 드러나기 때문이다.
아, 식초로 칼을 씻어서.
오.
이는 혈액의 단백질 성분이 산과 만나면 응고되는 성질을 이용한 방법이고요.
와, 조선시대에 저걸 어떻게 알았지?
독살이
음.
그러니까요.
의심될 경우에는 은비녀를 쥐엄나무 껍질 삶은 물에 씻은 후 죽은 자의 목구멍에 넣어두었다가 뺀다. 은비녀가 푸른빛을 띤 검은색으로 변하면 중독사다.
아, 독살, 독살.
아이고.
네.
유황이나 비소가 은에 노출되면 검은 막을 형성하는 화학 반응을 이용한 것이죠.
정말 신기하네요.
야.
그렇죠. 15세기부터 조선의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이런 수사 기법도 함께 발달하게 된 거죠.
음.
이야.
아니, 그 영화에서 나왔던 이 장면들이 다 실제 조선시대의 과학수사 기법들이었다는 그런 이야기네요. 그죠?
맞아요. 조선 후기에는 사건의 수사와 처벌 과정을 담은 책도 쓰이기도 합니다. 내용을 살펴보면요. 시체 검안, 또 아까 봤던 독살 여부 등 마치 현대 과학수사극을 보는 듯한 생생한 기록이 담겨 있다고 해요.
와, 진짜요?
네.
야, 진짜 궁금하다.
네.
응.
완전 궁금하지 않아요?
너무 궁금해요.
네.
조선 후기 사회의 변화에 따라 관리들의 부정부패가 난무하고 억울함에 울부짖는 힘없는 백성들이 늘어나자 실학자였던 정약용은 중수무원록을 토대로 한 흠흠신서라는 형법서를 새로 저술하게 됩니다.
아하.
당시 정약용은 두 사람의 시신이 발견된 한 고을을 찾았는데요. 범인으로 지목된 사람이 사형에 처해지기 전 한 가지 의견을 제시합니다.
야, 정약용 선생님께서 수사까지 하셨네.
손톱 밑에 진흙과 모래가 있고 위가 팽창한 것은 물에서 죽었다는 증거다.
네.
오, 야.
아.
옷이 없는 것은 강을 건너기 위해 직접 물에 들어갔기 때문일 수 있다.
범인이 물가에 오랫동안 머물렀다는 것도 말이 되지 않는다. 그리고 이 같은 정약용의 판단으로 다행히 범인으로 지목된 사람은 억울한 누명을 벗을 수 있었습니다.
엉뚱한 사람이 사형당할 뻔했잖아요.
그러니까요.
비참함과 고통으로 울부짖는 백성의 소리를 듣고도 구제할 방법도 모르니 화근이 깊어진다.
무려 300여 가지에 이르는 범죄의 내용과 수사 결과를 흠흠신서에 담았던 정약용은 억울한 백성이 없는 세상이야말로 정의로운 세상이라고 믿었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책 제목이 특이해요.
네.
신서.
<laughs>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건가요? 아, 흠흠 신서 이건 뭐예요?
흠흠. 아니, 흠흠은 뜻이 또 따로 있어요.
있어요?
오.
이 흠흠신서는 일종의 형법서인데요.
아.
흠이 삼가다라는 뜻을 지닌 한자입니다. 그러니까 삼가다
아,
아.
흠자죠.
네.
정약용은 그 뜻을 강조하기 위해서 두 번이나 반복해서 사용을 한 건데요. 관료들이 형벌을 다룰 때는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한다라는 의미를 담았다고 합니다.
야,
아. 삼가고 또 삼가라.
그러니까 진짜 신중하고 또 신중해라 그런 뜻이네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철저한 과학수사를 통해 범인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억울한 사람이 나오지 않게 해야 된다.
음.
그런 마음이 담겨 있는 거네요. 아니, 요즘 그 헌법에 나와 있는 거랑 똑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변호사들이나 검사나 이런 사람들이 그 이유, 있는 이유가 한 명의 억울한 사람도 없게끔 하기 위해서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네.
야, 신기하다.
네. 흠흠신서가 이렇게 편찬된 지도 벌써 200년이 넘었어요. 이는 우리나라 과학수사의 튼튼한 뿌리이자 값진 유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요, 흔히 과학수사라고 하면 CSI, 뭐 과학수사대, 뭐 이런 시리즈에서처럼 작은 증거물들을 막 현미경으로 막 확대하고
어.
음.
DNA를 막 분석하고 막 그러거든요.
어.
이런 현대식 과학수사는 언제부터 또 시작된 걸까요?
아, 사건 현장에 남겨지는 범인의 흔적을 찾아가는 일이 바로 과학수사의 기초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19세기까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범죄 현장에 남아있는 큰 증거물에만 집중했다고 합니다.
음,
어.
하지만 프랑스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증거물에 주목하면서 현대 과학수사의 새 지평을 연 인물이 있었는데요.
누구?
모든 접촉은 반드시 흔적을 남긴다.
걸리기만 해봐, 아주.
1900년대 초 프랑스의 법과학자 에드몽 로카르는 작은 증거물도 과학적으로 분석하면 단서의 실마리를 잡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네, 에드몽 로카르는 법과학의 창시자로 프랑스의 셜록 홈즈라고 불린다고 해요.
아,
그는 실제로 흙, 먼지와 같은 미세 증거물로 용의자와 피해자 간의 신체 접촉을 입증함으로 인해 흔적의 교환 법칙은 현대 과학수사의 기본 지침서가 되었습니다.
아니 그런데 뉴스나 뭐 드라마에서 보면은 과학수사대 분들이 현장에서 붓으로 이렇게 이렇게 막
네.
맞아.
맞아, 맞아.
털어가지고 열심히 범인 지문 찾잖아요.
뭘 많이 보셨어요, 또.
나 많이 봤지.
소영 씨가.
나 수사물 너무 좋아해. 근데 지문을 비교해서 범인을 잡겠다는 생각은 누가 처음 했을까요?
네. 범인을 특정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바로 지문이잖아요.
그쵸?
지문.
1873년 일본으로 떠난 한 영국인 의료 선교사가 아주 우연한 계기로 지문 패턴의 비밀을 풀게 됩니다.
또 우연한 계기, 아니, 항상 우연히 발견되더라고요.
응? 와.
이게 뭔가 발명이나 발견은.
맞아요.
아니, 어떻게 했대요?
과학수사에 있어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이 지문 감식입니다. 지문 연구에 가장 큰 공을 세운 인물로 꼽히고 있는 영국의 외과 의사 헨리 폴즈. 1870년대 그는 우연히 토기 조각을 살펴보다 표면에 미세한 선들이 그려져 있는 것을 발견하곤 그 선들은 토기가 되기 전 흙을 만진 도공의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아하.
그 후 사람들의 지문을 수집하면서 각자 다른 지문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진짜 신기해.
와, 토기를 통해서 깨달으신 거죠?
아니 그러면 그 전까지는 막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다 지문이 다르다는 걸 모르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네, 맞아요. 그동안은 지문에 관심을 갖는 과학자나 수사관은 없었던 거죠. 너무 작은 미세한 거니까.
그러던 어느 날 그가 근무하는 병원에서 소독용 알코올이 자꾸 없어지는 일이 발생하고
누구야?
아.
폴즈는 누군가 알코올에 물을 타 술로 마셨을 거란 가정하에 술잔으로 쓰였을지도 모를 비커에서 지문을 채취하여 수집한 지문들과 대조하기에 이릅니다.
오호.
결국 압박을 느낀 한 학생이 범행을 자백하면서 사건은 일단락되고
잡았네, 요놈.
이 계기로 폴즈는 사람마다 지문의 차이가 있다는 내용의 논문을 네이처에 발표합니다.
자백을 했네요. 사실 이 사건은 공식적인 범인 검거라기보다는 자백도 했고 하나의 해프닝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이 지문 감식을 통해 처음으로 범인을 검거한 사건 궁금하시죠?
네, 궁금합니다.
무엇일까요?
그로부터 몇 년 후 지문을 통해 실제로 범인을 검거한 첫 사례가 아르헨티나에서 보고됩니다. 자택에서 피살된 두 아이의 정황을 의심하던 경찰이 침실문에서 혈흔과 지문을 채취하여 어머니의 지문과 대조한 결과 패턴이 정확히 일치했고
에? 어?
왜?
결국 두 자녀를 살해한 용의자인 어머니의 자백을 받게 되죠.
어떻게 어머니가.
진짜. 아니, 이 지문이 아니었다면 누가 설마 엄마가 범인이었다고 생각을 하겠어요.
맞습니다.
아, 속상하네요.
맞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영국에서는 지문학이 정립되고 공식적인 수사 기법으로 도입되기 시작합니다.
어.
1892년 유전통계학자 프랜시스 콜턴이 Fingerprint라는 저서를 통해 지문을 분류하는 방법과 사람마다 지문이 다르다는 사실을 통계적으로 입증하면서 1901년 런던 경찰국이 골턴 헨리 지문 분류 체계를 공식적으로 도입하게 되죠.
우와.
지금은 지문이 영어 단어로 fingerprint잖아요.
어.
아예.
아.
저기서 처음 말이 나왔나 봐요.
아, 지문이 fingerprint예요?
아.
네네네.
네.
어.
네, 이후 유럽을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이 지문 감식을 통한 과학수사가 보편화되기 시작하는데요. 한국에 처음으로 지문 감식이 도입이 된 건 1948년인데 이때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되고 내무부 치안국에 감식과 지문계가 설치되면서부터입니다. 꽤 오래됐죠?
오, 좀 오래됐다.
네.
당시에는 지금처럼 국민들의 지문이 등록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사건 현장에서 채취한 지문과 붙잡힌 피의자의 지문을 1대1로 대조해보는 수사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어허.
아이고.
그러니까 범인을 이미 잡았을 때는 한 번 더 확인하는 용도였네요.
음.
지금은 온 국민이 지문이 다 등록되어 있으니까 과학수사를 하면 못 잡을 범인이 없잖아요.
음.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 영화들 보면 막 지문 일부러 없애는 그런 장면도
맞아,
아,
나오잖아요.
맞아.
맞아요.
불로 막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해서.
맞아.
불로 했어요.
아,
네.
어.
그렇게까지?
장갑 끼는 게 좀 빠를 것 같긴 한데.
그 장갑이 빠르지.
<laughs> 맞습니다. 지금은 또 지문을 이용해서 관공서에서 서류도 떼고 휴대폰 패턴도 열잖아요.
맞아. 네.
하지만 또 1960년대 초까지만 해도 일반인들은 지문을 등록할 일이 없었고 경찰국에서 범죄자의 지문만 따로 등록을 해서 관리를 했다고 합니다.
맞아. 그래서 예전에 드라마나 영화 보면 아, 이 사람 지문 등록이 안 돼 있는 사람이라고 막
네.
맞아, 맞아.
예,
어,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런 대사를 들어본 적 있죠.
네,
그랬던 것
네.
예.
같아요.
있어요.
범죄 수사 위한 지문 감식.
치안국에서는 전 국민의 지문 등록 문제를 검토 중에 있습니다.
오호.
이것은 북한 괴뢰 간첩을 방지하고 범죄 수사를 신속히 하라는 것이며, 만일 6.25 동란 이전에 이런 제도가 있었더라면 그 많던 무명용사를 가족들에 찾아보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아, 일일이 다 저걸 확인해야 되니까.
너무 힘드실 것 같은데?
네.
치안국은 우리나라 국민들을 평화롭고 질서 있는 방법으로 다루기 위해서 이런 제도를 연구 중에 있다고 합니다.
1968년부터 주민등록 발급 시에 좌우 엄지손가락의 지문을 날인하는 제도가 도입됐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 등록된 지문을 컴퓨터가 찾는 게 아니라 우리 수사관분들이 직접 하나하나 육안으로 일일이 대조하면서 이거 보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똑같은 게 있나 없나 찾으시는데 이게 과학수사인가요? <laughs> 이거는 그냥 그 자기 인간 수사인데, 인간 수사?
아,
전문 용어가 있죠.
맞아요.
과학뺑이 수사라고.
<laughs> 네, 그래서 더 오래 걸리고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아, 돌려서, 네.
1970년대부터는 드디어 컴퓨터가 도입된 과학수사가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야.
과학수사를 위한 컴퓨터 터미널 제도가 실시되게 됐습니다. 치안국은 서울을 비롯한 11개 각 시도 경찰국에 컴퓨터를 들여와서 새해부터 전국 주요 도시에서 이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어이구.
이제부터 몽타주, 이제
이 제도가 실시되면
오, 신기하다.
관리가 들어가네요, 이제.
오.
치안국과 각 시도 경찰국, 경찰서 사이의 지문조회를 비롯해 범인 수배와 차량조회, 신원조사 확인 업무가 단 2분 안에 처리됩니다.
와.
이야.
2분?
야, 아니 컴퓨터가 도입되니까 속도가 엄청 빨라졌네.
네.
그러니까요. 이후로도 우리나라의 과학수사 기법은 꾸준히 성장을 거듭해 왔습니다. 그 중심에는 국과수, 국어과학수사 아니죠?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있습니다.
네.
맞죠.
네.
네, 제가 국과수 근처에 살고 있습니다.
어.
아,
네, 어렸을 때부터 저는 거기에 관심이 많아서 직접 가보기도 하고 했어요.
우와.
오, 정말요?
어.
부천과 서울의 경계 지점에 있거든요.
어.
예.
이야, 네.
오.
이곳에서 어떻게 선배님 집에 옆에 있는 그곳에서 어떻게 과학수사가 이루어지는지 뉴스 화면으로 잠시 만나보겠습니다.
희대의 엽기 행각으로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연쇄살인범 유영철. 자체 개발한 신장 분석 프로그램을 거치자 사건 현장 주변 폐쇄회로 TV에 찍힌 유영철의 키와 체격이 정확히 드러납니다.
이야.
촬영자가 카메라를 잘못 조작해 차량 번호가 보이지 않는 사진입니다. 다각적인 분석 작업을 거치면서 마치 마술처럼 뺑소니 차량의 번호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오, 와. 와, 진짜 보여, 보여, 보여.
우와.
이처럼 각종 대형 사고나 강력 사건에서 국립과학수사연구소는 피해자들의 신원을 파악하거나 사건을 해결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지난 1955년 내무부 산하기구로 설치돼 법의학과 이화학 감식 사무를 맡아 본격 출발한 지 50년. 이제 DNA 유전자 감식 분야나 마약 분야에서는 세계 표준화기구 규격 인증을 받을 정도로 높은 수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대한민국입니다.
네.
맞아요.
지난 2000년 감정 건수 10만 건을 넘어선 이후 폭발적으로 늘어나 지난해에는 21만 8천여 건을 처리했습니다.
감정 의뢰가 4년 만에 2배 가까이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만큼 사건 사고가 많이 늘었다는 거잖아요.
음.
네.
이에 비해 국과수의 규모는 턱없이 작습니다.
맞아. 너무 어려워.
지방 분소까지 다 합해 고작 260여 명이 전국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의 분석을 맡고 있습니다.
전문 대학에서 육성을 해서 저희 연구소나 또는 수사 일선 기관에 근무를 하게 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요. 두 번째는 지방경찰청별로 그 단위별로 우리 연구소 분소를 좀 신설을 했으면은.
과학수사는 현장 보존과 시료 채취에서 시작되는 만큼 일선 수사관들에 대한 교육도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아니, 그러면 지금은 이 국과수의 상황이 조금 나아졌을까요?
아, 사실 지금도 국과수는 계속해서 밀려드는 감정 의뢰 건수로 굉장히 바쁘다고 해요.
아이고.
맞아, 맞아.
특히나 DNA 감식 의뢰, 또 마약 감정이 필요한 사건 사고, 또 요즘 마약 관련 사건이 많이 늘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네, 제가 이제 국과수 근처에 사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인력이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네. 음.
그래야 그분들이 좋은 컨디션에서 빨리 범인도 찾아내고 사실 실수할 수 있잖아요. 피곤하다 보면.
맞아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곳에 좀 쓸데없는 곳에 나가는 예산을 조금만 이게 정말 필요한 곳에 잘 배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요즘은 TV에 프로파일러 분들이 많이 출연을 하시잖아요.
네.
네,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우리나라의 과학수사 수준이 정말 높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맞아요. 네, 보다 보면 몰입해서 막 계속 보게 돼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
수년 전만 해도요, 프로파일러? 그게 도대체 뭐 하시는 분이야?
아.
뭐 파일 정리하는
맞아, 맞아.
그니까.
사람인가?
응.
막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고 했었어요.
아.
아니, 저 같은
<laughs>
아,
근데 예전에는 진짜 몰랐잖아요.
사람은 무슨
아.
그쵸.
파일대로 옛날에 컴퓨터 나오기 전에 파일 정리하는 사람인가 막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
음.
전문가.
네.
요즘에는 프로파일러의 꿈을 꾸는 학생들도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럼요.
맞아요.
드라마를 통해서도 많이 봤었잖아요.
네, 그리고 TV 인터뷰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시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범죄 심리를 이렇게 분석해서 수사하는 프로파일러. 이제는 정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직업이죠. 한국의 프로파일러 하면 떠오르는 얼굴도 지금 우리 머릿속에 있을 것 같은데, 네,
아, TV에서 많이 뵀죠?
이재민 씨.
그렇다면 세계 최초의 프로파일러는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최초의 프로파일러는 미국의 범죄학자이자 정신과 의사였던 제임스 브리셀입니다.
아.
뭔가 솔직하게 얘기하게 되게 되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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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또 정신과 의사셨다고 하니까.
무서워요. 네.
심리를 잘할 거 아니야.
음.
1956년 뉴욕에서 연쇄 폭탄 테러가 발생했고 이
아,
아이고.
폭파범은 늘 잡지에 글자 등을 오려 범행을 예고한 후 폭탄 테러를 일으키며 미치광이 폭파범으로 불렸는데요.
무서워요.
제임스 브리셀은 범인과 관련된 자료를 분석해 범인의 특징을 이렇게 보고했습니다.
오, 어떻게 알지?
어떻게 알지?
미치광이 폭파범은 과체중의 50대 남성입니다. 편지 문체로 보아 미혼의 영어를 잘 못하는 이민자이거나 이민자의 아들일 가능성이 있고 지나치게 깔끔한 편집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로파일링을 통해서 편집증적인 성향은 물론 결혼 유무, 또 체형과 연령대까지도 분석을 해낸 겁니다.
네.
와, 설마.
경찰은 여러 정황과 제임스의 예상을 조합해 결국 폭탄 테러범 조지 매트스키를 검거하게 되는데요.
검거됐어.
50대 같은데?
더욱 놀라운 건 제임스 박사가 범인이 연행될 때 더블 재킷에 단추를 모두 채우고 나올 것이라고 예상했는데 실제 그 모습 그대로 연행되었다는 것입니다.
야, 저 정도면 점쟁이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프로파일러가 최초의 프로파일러죠. 수사에 큰 역할을 하게 되자 미국을 비롯해 여러 국가에서 프로파일러를 제도적으로 도입하게 됩니다.
오.
1960에서 70년대 미국에서 동기를 파악할 수 없는 연쇄 살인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자 1972년 FBI에서 프로파일러 제도를 본격 도입하게 되었고요.
야.
우리나라에서는 1990년대 말부터 시스템을 구축하여 13명을 살해한 정남규 사건부터 유영철, 강호순, 김길태까지 엽기적이고 잔혹한 살해범들의 결정적 자백을 이끌어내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뛰는 범죄자 위에 나는 프로파일러가 있는 거죠.
네.
아무리 머리를 써가면서 완전 범죄를 꿈꿔도 결국은 다 저렇게 잡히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 조사하면 다 나와.
자, 범죄자 꿈나무 여러분들 그런 거 꿈꾸지 마세요.
그래요.
좋은 거 아닙니다.
맞아요.
네, 다 잡혀요.
맞아요.
비밀은 없어.
네.
경찰은 지난 2000년 연쇄살인과 방화 등의 사건이 잇따르자 프로파일링 기법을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4년 뒤 연쇄살인범 유영철의 자백을 받아내는 데 성공하면서 그 효과가 입증됐습니다.
야, 이름만 들어도 화가 나죠.
이후 해마다 심리학 전공자들을 선발해 현재 40여 명의 프로파일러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과학수사망을 뚫고 날이 갈수록 치밀해지는 범행 수법. 그것을 밝혀내고 범인의 심리를 분석하는 프로파일링 수사가 강력 사건을 해결하는 데 한 몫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프로파일링을 비롯해서 한국의 과학수사 수준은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우수한 편이라고 합니다. 특히 한국의 지문 감식 기법의 경우 해외에서도 배워갈 정도라고 하는데요. 지문 채취용 붓이나 분말 등의 장비까지도 해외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진짜요? 너무 자랑스러운데요?
네. 그럼 우리나라의 현재 과학수사의 수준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뉴스로 함께 만나보시죠. 뭐지?
야, 이게 지금 도둑 들었나 봐요. 뭐, 저 방범창이 잘려 있잖아.
어머머머, 어떡해.
서울 한 아파트에 누군가 침입했습니다. 목격자도 없는 상황. 잘려나간 방범창엔 단서가 남았을까? 일단 지문을 찾는 게 우선입니다.
지문을 확인할 수 있는 재질이 너무 거칠어가지고 형광 관찰할 수 있는 형광 분말로 칠해서 광원 관찰을 한번 해봐서 지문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확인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범인은 장갑을 꼈던 거로 보입니다.
아주 치밀하다.
유리창에 나와 있는 저 촉수 흔적에 약간 장갑에 그 섬유울 쓸린 흔적이 약간 관찰이 돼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문을 찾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바로 유전자 단계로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곧바로 장갑에서 떨어진 피부 각질을 찾아냈습니다.
우와.
각질이요?
눈에 띄지 않을 만큼 작은 신체 조직으로도 유전자, DNA 감식이 가능합니다. 범인이 남긴 희미한 발자국 하나도 결정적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DNA 정보와 마찬가지로 국내에서 유통되는 신발의 문양 하나하나도 빠짐없이 관리되고 있습니다.
야.
족적으로 이렇게 찾아냅니다.
아니, 신발 밑창의 문양도 전부 관리를 한다고요? 이거 진짜 너무 대단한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요.
와.
새로 나온 신발 있으면 다 찍어보는 거네.
그렇지, 다 찍어보는 거지.
그렇죠.
대단하다.
이제 양말로 해야 되나?
야, 잠깐만, 무슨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아, 범죄자 여기 있었네.
예, 여기 있었네.
죄송한데 양말 각질 떨어져요. 여자들 각질 때문에 <laughs> 스타킹 잘 못 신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항상 잘 밀고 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떨어져.
조심하겠습니다. 어?
조심하겠대.
아니에요.
여기에 등록되어 있는 신발 문양 자료는 일선에서 근무하고 있는 과학수사 요원들이 실제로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신발 문양 자료를 사진으로 찍어와서 시스템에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
소름.
와.
시간이 갈수록 정교해지는 과학수사 기법들. 티끌 같은 흔적도 결정적 단서로 만드는 힘입니다.
자, 오늘은 알면 알수록 놀라운 과학수사의 역사를 함께 알아봤는데요. 이제 과학수사로 못 잡을 범인이 없을 것 같죠.
그럼요.
과학수사의 발전을 통해 더 이상 범죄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고요. 또 미제로 남은 사건들의 진실도 모두 다 밝혀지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뉴튜브 사진관이었습니다.
뉴스의 바다를 끝없이 떠다니는 본격 뉴스 예능 뉴튜브. 오늘의 항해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한 주 동안 유튜브 타고 신나게 돌아다니며 재미있는 뉴스 가득 안고 돌아오겠습니다.
희미하게 남아있는 여러분의 옛 기억을 찾아드리는 추억의 국과수 뉴튜브 사진관.
여러분, 다음 주에도 꼭 놀러 오실 거죠? 우리는 유튜브.
유튜브. <laughs> 아, 저는 오늘 이거 방송 보고 나서 제가 꿈이 생겼어요.
네.
오, 뭐죠?
어떤 꿈이죠?
집에서 아내의 마음을 읽는 아내 파일러. 제가 이제 아내 파일러가 되기로 했습니다.
오,
혹시 저한테 그냥 아내가 된 것처럼 그냥 뭐 해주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아무거나 해보겠어요?
아, 여보, 지금 몇 시야?
아!
몇 시인지 잘 모르겠고 내일 백화점 갈까?
오!
좋지, 좋지.
오,
가보던지.
계속해봐요.
야,
여보, 이거 지금 빨래 여기다 벗어놨어. 왜 뒤집어놨어?
아, 내가 빨래 또 양말 또 뒤집어놨구나.
응.
당신 마음이 많이 상했겠다. 가방 바꿔줄까?
와, <laughs> 100점짜리네.
<laughs> 내가 뒤집을게.
아내 파일러 맞네.
맞네, 맞아.
이렇게 해야겠다.
아, 마음을 정확히 아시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새로 나온 신발 있으면 다 찍어보는 거네.
그렇지, 다 찍어보는 거지.
그렇죠.
대단하다.
이제 양말로 해야 되나?
야, 잠깐만, 무슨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아, 범죄자 여기 있었네.
예, 여기 있었네.
죄송한데 양말 각질 떨어져요. 여자들 각질 때문에 스타킹 잘 못 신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항상 잘 밀고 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떨어져.
조심하겠습니다. 어?